오늘의 마지막 심사인 주행심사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모두 고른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. 칠 번, 이 번, 사 번 세 마리 선두권 중위권에 일 번, 구 번, 십 번, 삼 번, 오 번, 하위권에 십일 번, 육 번, 팔 번 마가 가장 뒤에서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스토미노와 칠 번 워터드래곤입니다. 칠 번 워터드래곤 아홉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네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지난 이월 경주 이후 팔 개월의 경주 공백에 있는 장기 휴양마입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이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일 번 매직 오브 아트와 이 번 스톰위너, 사 번 마가리타까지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일 번 매직 오브 아트는 경주 경험이 없는 신예마입니다. 국산 두 살짜리 암말, 마체중 사백오십팔 킬로그램, 라이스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스톰위너 역시 신예마입니다. 국산 두 살짜리 암말, 마체중 사백사십육 킬로그램. 바깥쪽에서 칠 번이 계속 선두 유지한 가운데 안쪽에 일 번, 이 번, 사 번 마가리타까지. 마가리타는 열여덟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다섯 살짜리 암말입니다. 오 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는 장기 휴양마입니다. 선두는 칠 번입니다. 칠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